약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롯은 잘 곳이 마땅치 않던 나그네들을 발견하고 곧바로 자기 집에 묵을 것을 간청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노숙은 굉장히 위험했기 때문입니다. 나그네가 낯선 성에 딱 들어가요. 대부, 대부, 대번에 뭐의 표적이 되겠습니까? 범죄의 표적이 됩니다. 그게 그 당시 여러분 나그네들의 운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롯은 곧바로 나그네로 보이는 두 천사들을 자기 집에 묵을 것을 청합니다. 노숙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나그네는 보호해야 되는, 보호해야 되는 존재라는 걸 롯은 알았거든요. 여러분, 롯은 누구의 후예입니까? 셈족의 후예입니다. 전부 다 니므롯으로 대표되는 그 길을 걷던 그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가치관, 공경의 원리를 따라 사는 그 셈족의 후예입니다. 아브라함이 우리 하란을 떠날 때 같이 따라온 사람이에요. 하란이 훨씬 살기 좋은데도 하나님 뜻을 순종하기 위해 가나안으로 함께 왔던 롯입니다. 역시 셈의 후예답게 롯은 나그네를 보자마자 저 사람들 여기 두면 위험하겠구나. 우리 집에 오라고 얘기해요. 가서 얘기했더니 이 사람들이 뭐래요? 아니다. 우리 길거리에서 가물새겼다 그래요. 롯이 뭐합니까? 간청합니다. 안 돼요. 큰일 나요. 제발 우리 집에 들어오세요. 이게 바로 셈족 롯의 반응이었습니다. 비록 창세기에는 아브라함을 따라왔지만 소돔을 택해서 결국 멸망당하는 그런 어떤 모습은 나오지만 역시 롯은 셈족의 후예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 약자 나그네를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카인의 후예이자 함의 후손인 소돔 사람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자, 우리 오 절, 자, 우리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자, 그들이 눕기 전에, 자, 우리 천사들이죠. 그들이 눕기 전에 같이 읽을게요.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이거 모든 사람들이 그 다음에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금방 소문났겠죠. 나그네들 들어왔다 우리 성에. 그러면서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 상관하다는 말은 우리가 그들을 데려다가 성적으로 탐하겠다는 뜻, 뜻입니다.
자, 그랬더니 육 절입니다. 시작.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자, 나그네는 보호해야 될 대표적인 약자다. 나그네를 해하지 말아라. 계속 시작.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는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 소돔 사람들이죠. 시작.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여러분, 아부, 저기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서 이십오 년 전에 가나안에 왔습니다. 그리고 롯은 우리 소돔에 정착한 거거든요. 여러분, 소돔에 온 지 몇 년 됐을까요? 이십오 년가량이 흘렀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소돔 사람들은 롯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어디 나그네 주제에 우리들한테, 우리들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롯도 나그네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소돔 사람들에게 텃세입니다. 여전히 롯도 그들 볼 때 나그네고, 나그네가 또 오늘 밤에 들어온 나그네 들였고, 지금 소돔 사람들은 약자들에게 지금 폭력을 지금 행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시작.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더 너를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그 사람들이 천사입니다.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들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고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셈족의 후예인 롯은 나그네를 선하게 대했습니다. 그런데 카인의 후예이자 함의 자손인 소돔 사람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소돔 사람들은 나그네인 두 천사를 영접한 롯에게 찾아가 천사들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자신들의 성적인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돔 사람들은 자기의 딸들까지 희생해서 두 천사를 보호하려는 롯까지 해치게 합니다. 롯은 소돔에 거주하는 사람이지만 그 역시 아직도 나그네 외지인이라는 딱지가 붙어있는 사회적 약자였기 때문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가득했던 죄는 성범죄, 동성애만이 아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성적 타락 때문에만 멸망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 행위를 만들어내고 있는 어떤 죄의 뿌리 때문에 그들은 심판당한 것이었습니다. 그 뿌리는 뭘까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불과 유황의 심판으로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뭘까요? 약자를 자기 욕망 충족의 수단으로 삼는 일을 당연하게 여기는 태도였습니다. 약자를 내 욕망, 욕망을 채우는 수단으로 삼는 것. 여러분, 이것은 가인 때부터 계속 제가 얘기했지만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근본 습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태도는, 약자를 내 욕망 충족의 수단으로 삼는 이 태도는 가인의 후예들이 화려하고 찬란한 문명을 만든 바탕이었습니다. 이 타락한 태도와 문명 아래에서 일부 특권층을 제외한 인간의 거의 전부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죠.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부르짖음이요? 일부 권력 있고 힘 있는 강자들에 의해서 짓눌리는 인간들의 탄식이요. 일부 강자를 제외한 다수의 약자들이 여러분이 죄의 구조 아래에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또 강자보다 그 밑에 있는 약자, 그 사람은 자기 밑에 있는 약자를, 이렇게 해서 가장 밑에 있는 약자들은 정말 동물만도 못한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소돔의 성적 타락과, 타락과 죄만을 심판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고귀한 사람을 이렇게 만든 죄, 그 죄 지배받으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들, 그들을 심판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죄가 더 퍼지지 않도록 하나님은 조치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란 윤리 도덕적인 반듯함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는 타인에 대한 공경이었습니다. 나 이외의 존재에 대한 존중이었습니다. 약자를 내 욕망 충족과 이 추구의 수단으로 삼지 않는 그런 삶의 태도였습니다. 약자에게 함부로 하지 않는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고 아브라함이 말한 의인은 타인을 수단화하지 않는 사람, 타인을 나와 같은 인간으로 존중하고 대접한, 대, 대접하는 사람, 약자를 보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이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심판받지 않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이 자기의 이기심을 부인하는 열 명이 없어서 결국 심판받고 멸망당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지금 이 시대가 왜 멸망하지 않고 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약자를 내 욕망 충족과 이익 추구의 수단으로 삼아버리는 이 시대에, 약자를 짓밟고 그 위에 올라서는 이 시대가 왜 멸망하지 않을까요? 그것은 이 시대에 의인 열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따뜻한 사람들이 여전히 이 시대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진작 멸망했어도 멸망했어야 이 세상이 멸망하지 않는 이유, 그건 능력이 많은 사람, 많은 업적을 가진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세상이 멸망하지 않고 계속 역사를 이어갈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창조 원리대로 타인을 존중하는 사람, 타인을 나와 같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중하고 대접하는 사람들이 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이 불심판을 미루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거 무슨 뜻이겠습니까? 교회를 다닌다는 사람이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것은 소돔 같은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인구의 일 퍼센트가 된다는 뜻입니다. 열 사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바로 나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지 오천오백 년이 지났습니다. 그때는 여러분 청동기 시대였습니다. 지금은 철기 시대를 지나서 산업화 시대를 지나서 지금은 정보화 시대, 디지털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최첨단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참으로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죄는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본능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보면 바로 나의 욕망을 충족하고 나의 이익을 추구하려는 본성이요.
타인을 내 욕망 충족과 이익 추구의 수단으로 삼으려는 우리의 본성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타인을 내 욕망 충족과 이익 추구의 수단으로 삼는 것이 괜찮다는 가치관이 여전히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배워왔고 그 가치관이 우리 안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 타락한 본성과 싸우기 위해 하나님이 만드신 교회조차도 이 가치관에 휩쓸려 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소돔과 고모라 같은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 사람이 됩시다.
아멘.
그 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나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여러분, 기독교인이 된다는 건 교회에 다니는 사람을 넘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열 사람이 되는 것에 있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교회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 사람의 모임이라는 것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 사람, 교회 때문에, 우리 때문에 이 세상의 종말이 계속 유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종말을 우리 때문에 유보하면서 한 사람이라도 이 세상을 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 마음을 읽어드리는 교회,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아들이는 성도가 됩시다. 외롭고 어렵고 힘들고 고단할지라도 하나님의 형상을 계승하는 이 복 있는 길을 걸어갑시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걸 기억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걸 기억하는 그런 사람들로 살아갑시다. 롯처럼, 아브람처럼 약자들을 봤을 때 내가 섬겨야 할 사람들이구나 하며 그들을 선하게 대접하는, 성경 보면 손대접 잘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우리 집에는 손님한테 잘하라는 뜻이 아니고 더 가면 사회적인 약자까지 두루 살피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되어갑시다. 자꾸 연습하고 연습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신 열 사람이 됩시다. 나는 하나님 찾으시는 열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이 창세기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이 메시지가 뚜렷하게 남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우리 드림교회는 이 시대에 하나님 찾으시는 열 사람입니다. 나는 그 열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건지는 의인 열 사람 중에 하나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 우리 드림교회 이 믿음의 가치를 이어가는 진짜 교회, 생명 있는 교회, 이 시대에 하나님의 영성을 계승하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